<laughs> 안녕하세요. 도드리 킴썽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또 저예요. 사무실에 경사가 한번 났죠, 그쵸?
큰 경사가 났죠.
또 저희가 네이버 실검, 그쵸? 전체 실검 몇 위였죠, 우리?
전체 18위.
18위, 그쵸?
예.
18위에 올랐었어요. 그리고 나이대별로는 더 높게, 그쵸? 몇 위까지 올랐죠?
네. 30대는 15위.
15위 뭐 이렇게 계속 올랐거든요.
예.
그날 그래서 저희 정신없이 물류 나가고 택배 싸고, 그쵸?
예.
지금 되게 정신없는데 7월 초에부터 기분 좋은 소식이 있어갖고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은데, 햇빛만 지금 이제는 강렬하게 자외선이 이제 심해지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고, 확실히 날씨가 확실히 오늘부터 진짜 덥네요. 도드리에서 지금 엄청 잘 나가는 마피아 햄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. 모자 없이는 이제 못 살겠어요. 모자 남자 왜 쓰려고?
남자 건 없나요? 이거 탐나는데요?
아, 이거 탐나죠?
<laughs>
이거 저기가 돼요. 이 조절이 돼요. 밴딩이고
아.
이거를 솔직히 되게 찝찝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세탁이 가능해요. 탈부착으로. 여기에 이렇게 파운데이션 여자들은 그쵸? 콤팩트 이런 거 묻잖아요. 근데 이렇게 탈부착이 돼갖고 정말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. 이 센스가 정말 좋고 되게 탄탄하고 그 다음에 이 소재감도 되게 좋거든요. 심지어 가격이 너무 좋다는 거. 저는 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 모자가 이 떨어지는 이 쉐입이 되게 예뻐요. 이게 잘못 쓰면 머리 아플 수가 있거든요.
음.
머리가 안 아프고 딱 좋아요. 여기를 또 잡아줘서 얼굴이 딱 가려져서 그늘이 딱 져서 보여요? <laughs> 근데 좀 건방져질 수가 있어. 사람을 볼 때 이렇게 봐야 돼. 근데 어쩔 수 없어. 안 보여서. 볼 때는 이렇게 약간 이장님처럼 <laughs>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걸쳐놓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. 평상시에 누굴 만나면 누구 엄마? <laughs> 오늘 저희 원피스를 입었어요. 신상인데 이제 업데이트 될 거예요.
음.
오늘 제가 촬영이 있었는데 너무 예뻐서 입고 나왔는데 딱 좋은 것 같아요. 차 마시러 갔을 때, 그리고 마트 갈 때, 다른 주얼리랑 매치하면 백화점 갈 때도 너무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여기가 허리 다트선이 위로 올라가고 주름이 위로 올라가고 되게 다리도 길어 보이고 딱 좋은 것 같아요.
음. 오늘은 저희 열심히 일한 직원들한테 김총무가 쏜다 쏜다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? 그러니까 편의점이나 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시간을 2분을 정해놓고 막 골라요. 제가 막 고른 거를 금액을 얼마 정도 나온다 맞추면은 제가 내는 거고 틀리면은 대표님이 내시는 건데 이게 맞추기 힘들잖아요.
그치, 어떻게 맞춰?
그래서 오차 범위를 5%를 제가 드릴 거예요. 예.
아무튼 담은 거를 내가 금액을 맞추면 된다는 거 아니야?
예. 예, 눈대중으로.
그럼 내가 자주 가는 곳을 이용하는 게 어때?
예. 어디죠, 거기가?
나는 초록마을 자주 가거든요?
거기는 어디, 아, 동네인가요?
우리 동네 앞에 있어갖고, 왜냐면 내가 대충 아는 걸로 하는 게 나는 좀 나을 것 같아서.
그쵸, 예.
근데 주스 뭐 이런 것도 팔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
알겠습니다.
네, 가시죠. 아우, 시원하다. 김청구 PD.
예.
나 혼자 어디 놀러 온 것 같아. <laughs> 갈까요?
예.
갈게요.
바로 왔어요. 앞이라. 피디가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예, 제가 고를 건데 일단 그럼 제가 시간을 타이머를 잴게요.
응. 오케이. 2분. 자, 준비.
막 고를게요. 제가 직원들 간식. 지금 눈에 불이 나왔어요 지금.
좀 천천히 갈게요.
예.
<laughs> 시작.
시작했어요.
네. 왜 이렇게 빨라?
아.
갑자기 느린 애가. 이거? 이거 애기들이 먹는 거 아니니?
근데 여기 편의점이 아니어가지고.
<laughs> 응? 응, 모르겠지 잘.
예.
아, 지금 다 봤는데 가격이 나오는 게 있고 가격이 안 나오는 게 있어. 지금 계산이 눈대중으로 못하겠어. 야, 오차 범위도 모르겠는데 지금 나는?
근데 보시면 안 돼요. 이제 그만.
안 돼?
이제 그만.
아, 진짜 너 되게 웃긴다. 어?
그만, 그만, 그만.
아, 대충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뭘 큐야, 이씨, 큐는. 할인을 대도 직원들을 위해서 쏠게요.
네.
알겠어요. 네, 하고 나왔어요. 토마토도 샀어요. 거기 애기들하고 치즈하고 해서 해 먹으려고. 또 열심히 일해야죠. 돈 썼으니까. 직원들 맛있게 먹어요. <laughs> 오늘도 한번 오피디 때문에 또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. 아, 진짜 여름 같다 이제. 그쵸?
예.
오피디. 오피디 요즘 뭐 해 먹어?
요즘에는 그냥 간단하게, 간단.
맛있는 거, 맛있는 거 뭐 있지?
어제는 닭볶음탕
아, 누가 했어?
와이프 해줘가지고.
아, 나도 오늘 닭볶음탕이나 할까? 아, 오늘 저녁에 또 뭘 해야 되나요? 모든 엄마들의 고민이죠, 그쵸?
예, 그쵸.
닭볶음탕 괜찮은데? 아, 근데 나는 샐러드도 먹고 싶고. 아, 할 게 너무 많은데, 그러면? 그거 닭칼국수 한번 해서 먹어야겠다, 우리. 닭칼국수가 아니라 닭 한 마리.
그게 뭐예요?
있어, 내가 해줄게.
백숙 같은 거죠?
<laughs> 백숙보다 맛있어요.
어.
기대해. 다음번에 그거 어때? 그 찍는 거. 오피디 한 그릇 다 먹게 해줄게. 한 솥을 먹게 해주겠어. 어때? 보양식 좋습니다. 여기 그림자가 이렇게 져갖고 코스염 있는 것 같다. 이장님 버전으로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알았죠? 이벤트만 할 때만 하지 마시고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우리 오피디 맨날 혼나고 있어요, 저한테.
아.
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안녕.